자, 우리 오늘 짐볼 유산소 하시고 덤벨도 하실게요. 자, 정면 오시고 종아리 짐볼 안 붙게 엉덩이 짐볼 살짝 앞쪽에 오셔서 중심 잡고 계세요. 발 모아 계시고 일 번 손 허리. 자, open close로 점프 점프가 하체는 육 번까지 계속 있으시고 팔 모양만 바꿔드릴 거예요. 십 번까지 있답니다. 육 번까지는 열고 닫고 할 거예요. 자, 일 번부터 이십 개 시작! 열고 점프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 더. 배에 훅 주시고 둘, 가슴 펴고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와, 벌써 일 번 이십 왔습니다. 이 번 팔. 자, 이렇게 일 열고 닫고인데 직각 구십 도 팔 보여주시면 됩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후, 열, 이십. 이 번. 자, 손 포지션 삼 번. 요렇게 다시 열고 닫고 다리 똑같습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후이! 삼 번. 사 번. 자, 어깨 힘 빼시고요. 나는 팔 너무 힘들다 하시면 여기에서 계속 하시면 됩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케이. 자, 사 번, 오 번은 위아래예요. 당기면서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오 번. 자, 육 번은 이렇게 사이사이 가는데 왔다 갔다가 하나라서 낱개가 사십 개예요. 육 번 조금 기네요. 시작! 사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 당기면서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구, 열. 오케이, 잘하셨어요. 자, 이제 열 거 다 끝났어요. 손 해주시고요. 발 요렇게 두 개 다 비틀어주세요. 사십오 도. 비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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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틀고예요. 요렇게 왔다 갔다 해줄게요. 시작! 들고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둘, 칠 번. 어우, 잘하셨다. 자, 팔 번. 팔꿈치 여기 무릎이에요. 튕기면서 무릎 올리는 건데 어, 잘 안 올라간답니다. 왔다 갔다 해줄게요. 시작! 무릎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으쌰, 일곱, 중심 잡고, 여덟, 아홉, 열 개 더. 왼, 인, 하나, 둘, 셋, 오, 현정이 좋아요. 넷, 다섯, 아이고 흔들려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끝. 팔 번. 자, 구 번은요. 자, 구 번, 십 번은 일어날 거예요. 여기 고관절 한번 펴려고. 한 번 튕기고 일어나서 오른팔. 자, 왼손으로 짐볼. 한 번 튕겨서 왼팔이에요. 요거 왔다 갔다 이렇게. 시작. 튕겨서 up. 튕겨서 하나, up, 둘, up, 셋, up, 넷, up, 다섯, up, 여섯, up, 일곱, up, 여덟, up, 아홉, up.
열 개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일어나는 거예요. 여섯, 으이, 시작. 일곱, 여덟, 아홉, 훅, 이십. 자, 구 번. 마지막 십 번은 또 다시 일어날 건데 이번에는 방향 전환 구십 도씩 구십 도씩 튕기고 왼쪽 엎드리고 튕기고 오른쪽 엎드리는데 무릎 다 펴져 있고 완전 구십 도예요. 가볍게요. 요것도 안 쉽네. 시작. 튕기고 왼, 튕기고 하나, 음, 왼, 둘, 왼, 셋, 넷, 엎드리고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끝! 야, 예, 잘하셨어요. 옆정면 한번 앉아보시고, 자, 아빠 이렇게 발 팔자 한번 주세요. 허리 반듯하게 딱 펴졌네요. 호흡 정리, 팔 위로 크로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하나, 다섯 개, 둘, 다시 마시고 내쉬고 셋, 가슴 쭉 펴졌어요. 네, 하나 더 마시고 길게. 오케이. 자, 여러분 양손 어깨 한번 감싸주세요. 앞쪽으로 쭉 엉덩이 내렸다가 등허리 짐볼 중심 잡아서 일어나서 무릎 쭉 펼 거야. 자, 등허리 이렇게 감아서 컬스 갑니다. 중심 잡아서 일어나면 무릎 하나, 둘, 셋. 꼬리뼈부터 감아서 네, 다시 마시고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여러분 열에 뒤로 누울 거예요. 천천히 등 댔어요. 다리로 중심 한번 잡고 팔 길게 쭉 뻗어서 손등 바닥에요. 자, 몸에 힘 풀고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입니다. 자, 우리 천천히 롤 타고 짐볼 타고 내려오셔서 엉덩이 바닥에 왔어요. 짠, 후. 자, 우리 모두 크게 후, 일 번.